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롱미니입니다. 끼고 할게요. 어, 신청이 치즈 토스트도 현아님께 들어왔었잖아요. 현아님이 아주 쭈르륵 다 해주셨어요. 현아님이 제 신청을 많이 해주셔서 감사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엄청 많이 하는 것도 안 좋지만 그래도 현아님 딱 좋게 해주셔서 저는 치즈 토스트 할 거고요. 또 현아님께 어, 계란 후라이 신청이 들어왔어요. 제가 계란 후라이 올린 적이 있어요. 지금 영상이 제가 한 백 개가 좀 넘거든요. 한 백, 백오 개? 한 그 정도 될 거예요. 백 개가 넘어요. 어, 제가 진짜 많이 올렸죠. 그런데 구독자가 적은 이 이유는 뭐죠? 백 개고요. 홍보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홍보. 음. 계란 후라이는 현아님이 또 신청을 해주셨고요. 올렸는데 좀 옛날 거고 또 그, 그때 좀 많, 안 예쁘게 되고 그래서 어, 후-, 이거 찍고 후라이도 찍을 겁니다. 아무튼 이렇고요. 잠시만요. 아, 네. 잠깐 위에다가 뭐 플랜카드 좀 하나 더 썼어요. 플랜카드는 이렇게 썼습니다. 홍보해주기 사랑합니다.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 음, 이렇게 구독자를 좀 늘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 저는 그냥 소소하게 오십 명이 목표라고 보고요. 오십 명이 만약 완성이 된다면은 제가 어, 더 큰 목표를 세우도록 하려고 하고요. 아무튼 잡담 말고 치즈 토스트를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죄송합니다. 일단, 어, 이런 식빵 토핑인데요. 이거 제가 식빵을 만들었었어가지고 이걸 식빵을 그걸 잘라놓은 거예요. 더 예쁘게 잘렸죠. 여기가 이렇게 깔끔하게 잘랐는데 여기는 약간 좀 안 잘, 그래도 그나마 잘 잘린 거예요. 가장 잘 잘리는 게 있고 안 잘리는 게 있어서. 그리고 아, 치즈 토스트라서 이렇게 이건 아이클레이인데요. 천사점토를 노란색 물감으로 해주셔도 되는데 그냥 저는 아이클레이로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는 목공풀, 레몬색 또는 노란색 물감, 이쑤시개랑 섞을 판, 네, 이렇게 준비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원래 일단 계란 후라이도 넣어야 되는데 계란 후라이 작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어, 치즈랑 그런 것만 넣어보도록 할 거예요. 어, 상추도 넣으면 좋은데 아무튼 이거를 떼어서 치즈로 만들어줄 거예요. 아이클레이를. 그리고 노란색 아이클레이로 아, 그리고 칼도 준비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이 정도만 있으면 만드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이 식빵 크기 맞춰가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안 예쁘게 될 텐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양해 부탁드리는 게 되게 많죠? <laughs> 양해 부탁드리는 게 되게 많아요. 이제 이거를 네모나게 잘라줄게요. 이 식빵 크기를 맞추면 좋은데 네, 이렇게 해서 완전 망쳤어요. 치즈. 짜증남. 으야. 이렇게 안 맞아요, 이게 크기가. 이렇게 해서 대충 놔주시고요. 이거를 약간 좀 나와 있어야 더 먹음직스럽잖아요. 치즈 토스트는 치즈하고 계란, 뭐 상추 있으면 좋은데 풍성하게 넣지 못하네요. 이런 식으로 치즈를 해주시고요. 다가 체다 치즈 표현해서 체다 치즈가 녹은 걸로 만들어 줄 겁니다. 아, 계란 후라이 하면은 아 좋긴 한데 좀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잡담도 해가지고 이렇게 소스를 만들어 주십니다. 아, 그리고 이 만능 목공풀을 선생님이 어, 어디, 어, 그 얼마인지 궁금해하시는데 이건 다이소 어, 저희 동네 쪽인데 삼천점 쪽인가? 삼천점, 삼천점에 있는 다이소고요. 아무튼 저희 집 동네 주변에 있는 다이소에서 구매를 한 거고 이천 원, 백이십 그램이고요. 아무튼 거기서 산 겁니다. 물, 쪽지로 물어보셔서 갔어요. 계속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색깔을 치즈 색깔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 위에다가 엄청 많이는 하지 마시고요. 적당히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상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또 케첩도 있으면 좋겠는데. 어, 그럼 케첩이랑 양상추도 음, 만들 겁니다. 제가 그 점토에 초록색으로 색깔 만들어주고, 어, 그 다음에 케첩 소스도, 음, 그 지퍼백에다 넣어주고 올게요. 뿅. 네. 이렇게 해서 다 만들어 주었습니다. 상추는 좀 연두색처럼 됐긴 했지만 이것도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상추가 좀 동글동글 해야 좋은데 상추가 동글동글 해야 되니까 조금 두껍게, 약간 좀 두껍게 해서 해줄게요. 그러면 이제 이걸 두껍게 했으면 이걸 이제 눌러줍니다. 이렇게 눌러주셔가지고요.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케첩 있죠? 케첩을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흘렀음 이렇게 해주고요. 보이지는 않겠지만 그냥 케첩이라도 가짜라도 진짜처럼 만들어야 좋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짜주고 이거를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딱 해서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옆에 나온 거는 좀 잘 정돈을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어, 어, 깜짝이야. 이렇게 하면은 좀 샌드위치 같은데 치즈 토스트가 완성이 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